반가워요.
반가워요. 그 어려움으로 합니다.
어려움이랑 뭐가 다른가요?
몰라, 보상이 더 크다는데? 대신 좀 어렵대. 자, 머나먼 외딴 곳.
좋습니다.
이렇게 느려. 당신은 다른 탐험가들과 함께 숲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상한 존재를 느낀 당신, 나무 사이에 무언가가 있다는 것을 알아챕니다. 당신은 그것에 이끌려 이상한 유물에 다가가 손을 뻗습니다.
방송 중인가요?
이에 유물의 표면에 손이 닿자 눈부신 빛이 당신을 에워쌉니다. 뭐 별 내용 없죠?
이구조!
예, 그죠? 뭐 들어오시면 됩니다. 열었어요.
하이. 와카리마시타.
자, 시작합니다. 일단 나무를 캐고요. 나무 다 주워요. 나무 줍고 나무를 일단 횃불을 만드는 거야. 그래서 일단 집 주변에 좀 해놔야 편안하겠죠? 아니, 뭐가 많이 생겼어.
아, 그래?
해봤는데 좀 이상한 벽, 폭탄 벽 같은 것도 생겨가지고 뭔가 생겼어. 뭐가 계속. 알도 생기고. 그 알은 왜 들고 있노? <laughs> 들고 <laughs>
네가 줬던 거 그걸로 그대로 왔는데.
그냥 들고 해. 어차피 지금 그거 못 써. 알 부화기 만들어야 되거든? 뭐야, 그거 했어? 휴지통 해버렸어?
아니야, 아직.
아, 진짜? 그냥 길 가다가 얻어버렸어요. 자, 일단 나무 만들었으니까 작업대 만들어 주셨죠? 이러면 저는 일단 제일 만들기 쉬운 방어구 먼저 좀 입을게요. 이렇게 샥샥샥 입고 목검 하나 만들고, 그거 보조 장비에 낄 수 있어. 그러면 몸에서 불빛이 나. 너도 탐험가니?
아니?
아, 아니야. 아, 근데 이거 있어? 소형등불?
아니, 없어.
아, 없어? 나는 탐험가 해가지고 소형등불 주던데.
어, 그래?
응. 그래서 이거 보조장,
나는 아무것도 없는데.
아, 그 뭐야, 유목민인가?
어.
<laughs> 근데 이거 이 맵 그거야. 어려움이야. 자, 일단은 예쁘게 한번 파볼까요? 뭐야, 어떻게 만들었어? 나 만들 수 있나?
곡괭이 그냥 탭 누르면 있는데?
아, 맞네. <laughs> 아, 야, 씨, 혼자 할 때보다 훨씬 빠르다. 좋다.
내구도 수리 어떻게 함?
그 나중에 수리하는 거 만들 수 있어.
일단 파서 빨리 그거 만들자. 나 아까 이거 첫 번째 보스만 잡아봤거든? 근데 뭐야, 주석? 주석까지만 캐도 잡을 수 있을 것 같던데? 아, 그 씨앗은 또 그 뭐 괭이 만들어야 돼. 나 그 일단 우리 그거 찾으러 가야 돼. 그 주석? 아, 뭐야, 구리? 구리랑 주석? 이거 나무 곡괭이 버리지 마. 부서진 거.
오케이, 오케이.
그냥 상자 안에 넣어놨다가 갈면 푹 그 이상한 폐품 같은 거 나오거든? 그 폐품으로 수리할 수 있어. 그래서 놔둬놔. 야, <laughs> 야, 야, 데미지 몇 달았냐?
40.
<laughs> 오! <laughs>
아니, 너무 센데, 애들이?
오, 야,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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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여기 구리 있다, 구리.
구리?
초원이네요.
구리구리.
맞아, 여기 초원이야.
이씨.
여기 저 양 같은 거 있잖아. 쟤 나중에 데리고 와야 돼. 얘네들이 뭐 주거든? 뭐 근데 처음에 잡았거든, 나도 몇 마리. 근데 저게 뭘 줘. 야, 나 또 곡괭이, 아, 곡괭이 만들면 되지.
맨손으로 파는 중.
<laughs> 아니, 왜. 아니, 곡괭이 줄까? <laughs>
나무가 아까워.
나, 오, 오. <laughs> 괜찮? 버섯 줄까, 버섯?
아, 있어, 있어.
이거 파고 있을래? 아니면 내가 유니콘 쟤네들 집에다가 보내놓을까?
그렇지.
일단 집으로 데리고 가는 중. 자, 일단 데리고 왔다. 예, 이름 정해주고. 얘 양이었나? 양. 아니, 다 먹어버렸냐? 배가 꽤 차있고, 얘는 꽤 차있고, 둘 다 꽤 차있네. 더 먹어야 되나? 나도 먹어야 되는데.
아!
괜찮? 자, 여기 이제 울타리를 좀 깔아볼까요? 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니, 나봐. 나온다. 응? 자, 막아. <laughs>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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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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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 어?
떨구나? 다시 가면 있나?
설마.
야, 다 잃었는데 나? 어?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찾았다.
내 쪽에 화면이 좀 뭐라 해야 될까? 좀 흔들린다랄까?
아, 진짜? 그쪽에 그거 있는 거야, 얘가. 보스.
그런 것 같아.
만들 수 있는 게 없어. 나무가 없어서. 아, 야, 나무가 근데 왜 이렇게 너무, 너무 안 보인다.
아싸. 뭔지 모르겠지만 깃털을 얻었다.
응? 어어어, 뭐 준다. 야, 안에 뭐 많은데?
어우. Flintlock musket.
가자. 여기야? 오, 오, 오. 오, 바로 가나? 오, 잠시만.
어그로 끌리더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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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내가 어그로, 일로 와. 아, <laughs> 아니, 가능함?
아, 우유 도핑을 안 하고 있어.
아, 맞네. 나 우유가 없다. 아, 좋아, 좋아. 야, 야, 왔다.
어,
오케이. 아니, 얘가 점프하면 다시 생기구나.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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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오, 빡쳤다.
빨라진다.
야, 야, 야. 오, 야. 오, 야. 오, 갑자기. 오, 안 돼.
어, 잡았다.
오. <laughs>
슈.
오케이, 다 찾았다. 야호. 아, 이거, 들고 가자.
상자, 상자.
하고, 이거 글러치 눈 이거 꽂는다?
음.
용. 할아버지. 오, 뭔데? 아, 큰일 났다.
폭탄 뭐야?
괜찮아, 괜찮아. 생각보다 괜찮아. 꽃심을 나는 게. 주석해야 돼, 일단. 주석해러 가야겠다. 오우. 오. 오. 오, 오. 야야야.
어!
아, 여기다, 여기다. 준호. 여기 저기로 넘어가야지 나올 듯. 맞다. 점토 동굴. 하나도 반짝거리는 곳이 없노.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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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 뒤에 뭐야?
근데?
저 뭐임?
뭐가? 아, 그래.
막았어.
차라리. 아, 진짜 세다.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됐다, 됐다. 지금 주석 나 6개.
나도 6개. 화면이 살짝 흔들렸던 것 같아.
맞지?
아,
어? 어? 됐다.
빠르게 벽 설치 컨했다.
와, 잠시만. 내 방어구 다 터져버렸다. 내 쪽에 없다. 집.
다 잡아놨어. 자, 너를 위한 선물.
좋아, 좋아. 오호. 야, 얘 좀 위험한 거야, 얘가? 뭐 버리지?
얘네 잡을 수 있을까?
아, 그니까.
못 잡겠다. <laughs> 도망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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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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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야, 야, 나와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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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봐.
대시. 5, 5,
야, 이거. 오.
10, 20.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데미지 입는데?
산성, 산성.
아.
예, 창 던지는 애가 싫어. 창 던지는 애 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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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야, 뒤에.
뒤에 온다.
집 한번 갔다 와야겠다.
우리 집을 어떻게 갔었지?
요쪽으로. 원래? 뚫자, 그냥. 됐다, 됐다.
여기서 수리하면 돼. 귀중품 저거 다 팔까, 쟤한테?
그래 되고.
오케이, 80. 오, 130원. 밥 저기 농장 쪽에 만들어놨어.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여기 있다, 여기. 내가 반 버려놨어.
작업대 만든다.
오케이, 오케이.
에이.
유리 어떻게 만들어, 유리? 나 유리 아까 어떻게 만들었지?
뭐 모래 구우면 되는 거 아이가?
근데 모래 굽는 게 어디에 있지? 내 눈에 안 보이냐, 모래 굽는 게? 이거 같은데, 유리 작업대. 아닌데? 내가 눈이 안 좋나? 혹시 전기 작업대 봤음? 아, 야, 요건가? 아, 요거네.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뭐지? 뭘 안 만들었지? 우리가? 톳 만들었고. 쟁반? 아, 그래. 일단 쟁반 저거 먼저 좀 넣어볼까? 호이! 어이, 어딜, 어딜. 그래, 여기에 있어봐. 자, 얘들아, 밥 먹어라. 나오지 말고, 나오지 말고. 아, 유리용광로가 있네. 이걸 안 만들고 있었구만. 찾았다, 유리용광로.
음흠.
오. 오호. 저기 집 옆에 검정 색깔 상자에 밥 다 넣어놨어.
답이 없는.
여기, 여기. 내 있는 쪽. 여기 검정 상자.
아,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 망치는? 뭐야, 나 이 망치가 왜 있어? 뭐야, 이거?
내가 넣어줬어.
이거 뭐야?
몰라, 잡다가 떴어. 그래서 아니, 주석 좀 캐왔거든.
아, 진짜?
어, 33개인가?
오, 자, 여기까지?
오늘 여기까지 하고 내일까지 할까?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끌까?